김정은이 야간에 2020년부터는 7번의 열병식을 모두 야간에 합니다. 밤에 하면 극적인 효과, 조명 효과 이런 걸 얼마든지 활용을 할 수가 있잖아요. 아, 세상에 전투기 LED 등을 다는 사람들이 어디 있습니까? 이렇게. 이번 열병식 때는 이 비행기들이 한 대도 못 떴습니다. 왜? 비가 왔거든요. 그런데 좀 웃기지 않아요? 비 조금 온다고 이런 비행기들이 못 떠요? 악천후도 아니었는데? 결국은 이 얘기는 뭐냐? 조금만 비가 와도 북한은 이런 항공기를 운영할 수 있는 능력이 없다는 얘기입니다. 조금 심하게 말하면. 겉으로는 어마어마해 보이지만 이게 지금 현실입니다. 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조한범TV 라이브 시작합니다. 이제 쌀쌀해집니다. 찬비도 오고 가을 거쳐 이제 겨울로 가는 그런 입구가 피부로 느껴지네요. 자, 그런데 이 쌀쌀한 이 비 맞으면서 북한이 기어이 열병식, 그러니까 노동당, 아니 노당당이 됐네요. 여기 노동당 창건 80주년 열병식을 했네요. 80주년. 그러니까 올해가 80주년입니다. 아, 그래서 뭐 역대급이다, 뭐 위력적이다 그런 얘기들을 많이 하는데, 제가 보기에는 뭐 제 결론은 소문난 잔치 먹을 것 없었다, 이렇게 결론이 납니다. 왜 그런지 볼까요? 자, 노동당 창건 80주년입니다. 그러면 김정은 시대, 이게 이제 10일 날 김정은 앞에, 주석단 앞에, 지금 김일성 광장이에요. 여기가 김일성 광장이고, 이제 김정은은 요 앞에 있습니다. 주석단. 요 뒤에 인민대학습당이라는 큰 건물이 있고, 요건 이제 음악 연주하는 연주단이 있는 건물이고, 요건 동원된 군중인데, 여기에 김정은 조선이라고 지금 나왔어요. 김정은 조선. 이게 별말 아닌 것 같지만 이게 조선은 김정은 거다 이런 얘기입니다. 뭐 백두혈통, 뭐 할아버지, 아버지 얘기가 아니라 김정은 시대라는 얘기를 지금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70주년, 노동당 창건 70주년은 언제였느냐? 2015년이었죠. 15년. 2011년 12월 17일 날 김정일이 죽었으니까 그때는 김정은 집권 초기였죠. 초기였기 때문에 김정은이 이건 뭐 내 시대 아니야 라고 발뺌을 할 수 있었는데, 지금 집권 14년 차니까 지금은 김정은 시대를 알려야 되는 부담이 김정은에게는 있었다. 그러니까 아주 준비를 많이 해서 열병식을 한 것 같습니다. 자, 볼까요? 그래서 이제 우리가 궁금했던 게 열병식은 이제 무기를 보여주는 거 아니겠어요? 그래서 이게 최고인민회의 제14기 제13차 회의의 김정은 연설인데, 노동신문이거든요. 거기도 이제 키워놨는데, 이게 9월 21일 날 연설을 했고 노동신문은 22일 날 이제 보도가 됐는데, 정은이가 뭐라고 말했냐면 이때 여기서 이 밖에도 우리는 비밀 병기들을 새로 보유하였으며 이렇게 말했어요. 비밀 병기들을. 뭐 우리의 군사적 역량을.
그래서 이 비밀병기가 뭐지? 비밀병기가 해서 이제 관심들이 많았죠. 도대체 비밀병기가 뭘까? 자, 그러면 이번에 비밀병기들이 당연히 나오겠지? 그래서 아주 관심의 대상이 됐고, 저도 과연 비밀병기가 뭘까? 또 뭘 가지고 우리를 놀라게 할까? 이 주의 깊게 이제 상황을 봤습니다. 자, 그랬더니 역시나 등장한 게 바로 북한 표현으로 화성포 20형이라는 ICBM, Intercontinental Ballistic Missile, 대륙간 탄도미사일이라고 그러죠. 자, 이게 화성 20형입니다. 화성 20형. 바퀴가 무려 11개입니다. 하나, 둘, 셋, 여기까지 11개. 요게 사람이니까 길이가 얼마나 긴지 아시겠죠? 언뜻 봐도 20m는 넘어 보이죠? 여기 사람들이니까. 요게 이제 화성 20형 ICBM이 공개가 됐습니다. 북한이 화성 19형, 처음 쏜 건 화성 15형이고요. 2017년 11월에 ICBM. 화성 17, 18, 19, 19는 지난해 10월 31일 날 쐈고, 요거를 이제 공개를 했습니다. 요게 이제 껍데기예요. 미사일 안에 들어있습니다. 근데 껍데기를 보면 이제 대략적인 느낌이 있는데, 요 앞부분을 보면 뭉툭하게 생겼죠? 미사일처럼 이렇게 뾰족하게 생기지 않았죠? 요 얘기는 요 미사일 뭉툭한 부분 안에 뾰족한 탄두가 여러 개 들어있는, 그 이제 다탄두, MIRV라고 그러거든요. MIRV. MIRV. 그러니까 ICBM 하나가 대관 밖으로 나가서 여러 개의 탄두를 떨어뜨릴 수 있는 다탄두 형상이라는 겁니다. 내용물은 몰라요. 겉으로 봤을 때는. 자, 이 화성포 20형이 공개가 됐습니다. 그런데 이건 이미 북한이 예고를 했어요. 화성포 20형이 준비 중이라고. 그러니까 제 예상을 뛰어넘는 건 아니었습니다. 자, 두 번째는 극초음속 중장거리 탄도미사일입니다. 요게 지금 앞에 가지고 뾰족하죠? 이렇게. 자, 뒤에 또 설명을 드리겠습니다만, 이건 중거리, 그러니까 이 사거리 1000에서 5500 정도 사이에 중거리 미사일이고, 북한 편으로는 중장거리 극초음속 탄도미사일이라고 그랬어요. 요게 요렇게 뾰족하게 생겼죠? 요 얘기가 이렇게 원뿔처럼 생기질 않았잖아요. 왜냐하면 극초음속 탄두는 뒤에 나오시겠지만은 글라이더처럼 HGV라고 이렇게 납작하게 생겼거든요. 그리고 또 안에는 안 보여줬어요. 자, 이겁니다. 이게 바로 극초음속 탄두예요. 요게 이렇게 납작하게 생겼죠? 예, 요것 때문에 그렇습니다. 요 영상 때문에. 극초음속 미사일 탄두는 일반적인 뾰족한 게 아니라 이렇게 생겼어요. 탄두에 날개가 달려 있습니다. 미사일 탄두부는 원뿔처럼 이렇게 생겨야 될 거 아니에요.
자, 극초음속 미사일 화성 11 만대. 극초음속 미사일을 왜 극초음속 미사일이라고 그러냐? 초음속은 마하 1이 음속을 넘는 거죠. 마하는 이제 1240km 내외죠. 그런데 이 탄도미사일은 떨어질 때 종말 속도가 일반 단거리 탄도미사일도 마하 10쯤 나옵니다. 그 다음에 ICBM 같은 경우는 마하 20, 25까지 떨어지거든요. 그런데 이 극초음속 미사일은 마하 5만 넘어도 극초음속이라고 그래요. 뭐 마하 10, 20인데 기껏 마하 5? 근데 왜 이런 표현을 쓰느냐? 일반 탄도미사일은 아무리 빨라도 그냥 포물선을 그리면서 탄도를 그리면서 떨어집니다. 그러니까 마하 20, 30이어도 이론적으로 요격이 가능해요. 왜? 떨어지는 위치를 아니까. 그대로 떨어지니까. 근데 극초음속 미사일이 왜 무섭냐? 얘가 날개가 왜 달렸냐면 이 날개를 이용해서 회피 기동을 해요. 이렇게 떨어지는 게 아니라 선회를 하거나 좌우로 움직이면서 떨어집니다. 그러니까 요격 미사일이 얘가 어디로 떨어지는지 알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이걸 게임 체인저라고 그러는 거예요. 요 뒤에 있는 건 화성포 11, KN23, 이스칸데르 러시아, 사거리 800km의 일반 동체고, 마지막에 떨어질 때는 얘가 어떻게 되느냐? 이 날개를 이용해서 회피라는 거예요. 그 사거리 800이면 한반도형이죠. 이게 떨어지면서 그냥 이렇게 떨어지는 게 아니라 이렇게 이렇게 떨어진다고 생각해 보세요. 외야에서 외야수가 공을 포수한테 던졌는데 포수가 잡죠? 위치를 잡으면. 근데 그 공이 떨어질 때 마음대로 움직인다고 생각해 보세요. 못 잡죠. 이게 바로 화성 11마입니다. 이것도 예상을 했어요. 예상을 뛰어넘는 무기는 아닙니다. 자, 그 다음에 주력전차 천마 20이라는 걸 공개했습니다. 자, 보면은 여러 가지 덕지덕지 붙었어요. 자기들 말로 능동 방어장치. 즉 무슨 얘기냐? 적 대전차 미사일이 날라오면 여기서 미리 터져요. 주변에 탄체를 발사해서 터트려서 그 미사일 사전에 무력화하는 것부터 시작해서 여러 가지 뭐 이 신형 어떤 센서들이 잔뜩 붙어있는 미사일 천마 20은 이번에 처음으로 공개를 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자폭 무인기 발사 차량을 요게 이번 열병식 때 공개된 겁니다. 요 안에 지금 들어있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 여섯 칸이 있는 자폭 무인기 발사 차량을 공개를 했습니다. 요 앞에 좀 보이시나요? 이 하얀 거 머리 밑에 시커멓게 달린 거는 카메라 같은 센서예요. 뭐냐면 본다는 거죠, 이렇게.
보면서 가는. 자, 무인기가 뭐 여러 가지가 있지만 이스라엘제 하롭형이 있고 이란제 샤헤드 136이라는 게 형이라는 게 있습니다. 샤헤드 136은 러시아가 가져다가 게란이라는 걸로 개조해서 쓰는데 얘는 뭐냐면 좌표가 이미 입력이 돼 있어요. 그래서 fire and forget입니다. 딱 쏘면 얘가 날아가서 원했던 정해진 목표물로 낙하해서 이제 투하되는 비교적 염가형입니다. 이건 이란 거예요. 러시아가 이걸 게란으로 개조를 했고, 요게 이제 이스라엘제 하롭입니다. 요건 뭐냐? 요것도 똑같이 생겼죠. 앞에 머리 안에 시커멓게 뭐 달려있죠. 자, 이스라엘제 하롭 발사 차량은 9개네요. 발사관이. 그 다음에 북한 건 6개고. 요 하롭은, 그러니까 샤히드는 중간에 목표를 못 바꿔요. 입력된 대로 갑니다. 근데 하롭은 바꿀 수 있어요. 왜냐하면 통제 요원들이 이걸 봅니다. 보면서 실시간으로 보면서 이 위치 선정도 바꾸고 임무도 바꿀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이 하롭이 훨씬 고가형이고 그 다음에 목표물을 바꿀 수 있는 거죠. 그러니까 놀랍게도 북한이 요 이스라엘제 하롭, 샤히드보다 진보된 하롭을 카피한 그걸 그대로 공개를 했습니다. 요거는 조금 다소 의외였습니다. 자, 이런 것들이 주요 무기라고 볼 수가 있고요. 근데 이제 이 열병식의 그 뒷면을 좀 말씀을 좀 드려볼게요. 이면을. 자, 이게 뭐냐면은 지난번 열병, 이번이 아니에요. 이번 아닙니다. 김정은이 야간에 2020년부터는 7번의 열병식을 모두 야간에 합니다. 그건 야간에 하는 이유는 뭐냐? 바로 조용필 선생님 공연에 <laughs> 답이 있습니다. 조용필 선생님 공연 밤에 하죠? 왜냐? 밤에 하면 극적인 효과, 조명 효과 이런 걸 얼마든지 활용을 할 수가 있잖아요. 이게 바로 그겁니다. 이게 지금 미그 29, 북한이 자랑하는 미그 29인데 지금 세상에 이 옆에 이 빛나는 게 뭐냐면 LED 등이에요. LED 등. 아, 세상에 전투기 LED 등을 다는 사람들이 어디 있습니까? 이렇게. 맞아 죽으려고 날 잡아 봐라라고. 이게 지금 이륙하는 장면이에요. 이건 뭐냐? 바로 이 비행기들이 김정은이 있는 김일성 광장 앞을 지나는 겁니다. 이렇게 실제로 이렇게 쇼를 했어요. 아주 화려하죠. 어마어마하게 있어 보이죠? 그런데 이번 열병식 때는 이 비행기들이 한 대도 못 떴습니다. 단 한 대도.
왜? 비가 왔거든요. 비가 왔거든요. 그러니까 김정은 속이 무지하게 상했겠죠. 이걸 했어야 되는데 외국 손님들 모아놓고 지금 메드베데프 러시아 안보회의 부의장 넘버 2 전직 대통령이죠. 그 다음에 리창 중국 총리 넘버 2죠 역시. 이런 사람들 모아놓고 이걸 보여줬어야 되는데 비행기가 한 대도 안 떴어요. 낙하병 시범도 없었고 스카이다이빙도 없었고. 그런데 좀 웃기지 않아요? 비 조금 온다고 이런 비행기들이 못 떠요? 악천후도 아니었는데? 결국은 이 얘기는 뭐냐? 조금만 비가 와도 북한은 이런 항공기를 운영할 수 있는 능력이 없다는 얘기입니다. 조금 심하게 말하면. 자, 비 얘기 또 한번 해볼까요? 자, 이 그림을 잘 볼까요? 수수께끼. 이게 비가 오는 찬비가 왔어요. 근데 사람들이 우산을 안 쓰고 있죠? 우산 안 쓴 걸 이해할 수 있어요. 왜냐? 우산 쓰면은 행사가 가리니까. 자, 우비를 입어야 되는데, 자, 여기 볼까요? 오른쪽 그림. 요 파란색 우비 보세요. 한 사람 입었죠? 나머지 우비를 안 입었습니다. 아니, 안 입으면 안 입고 입으면 다 입어야 되는데 요 사람은 입었어요. 자, 왼쪽 그림 볼게요. 자, 요 사람 우비 입었죠? 파란색. 자, 요 사람도 입었죠? 요 사람도. 요 뒤에도 있네요. 요 사람 입었고 요 뒤에도 있고요. 자, 어느 사람은 입고 어느 사람은 안 입었어요. 우비를. 찬비 내리는데 10월 10일 날 평양 춥습니다. 김정은이 춥다가 나중에 고백해요. 상당히 추워요. 근데 우비를, 이 얘기는 이 우비가 각자 다른 게 아니기 때문에 색깔 보면 나눠준 거거든요. 나눠준 거. 그럼 이 얘기는 전부를 나눠줄 수 있는 우비가 없었다는 얘기예요. 나눠주긴 나눠줬는데. 이 거대한 행사를 하는데 비가 오는 걸 사전에 알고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이 찬비를 맞으면서 이 사람들은 일부는 우비를 썼고 운이 좋은 사람들은, 아닌 사람들은 우비도 없이 이 비를 맞으면서 행사를 한 겁니다. 이게 열병식의 뒷면이에요. 저 화려한 무기에. 자, 무기도 좀 설명해 봐야겠죠? 여기 있잖아요. 요게 그 다음 날, 요건 12일 날 이 참가자들, 경축행사 참가자들과 대집단 체조. 이거 5일 경기장 15만 명 들어가는 데 가서 여기서 이거 봤단 얘기예요. 공연을 또 위로하려고. 그때 지가 말하잖아요. 여기 뭐라고 말해요? 가을비에 찬바람까지 싸늘한 날씨였음에도 불구하고. 근데 어떻게 됐어요? 가을비에 찬바람까지 불었는데 지금 우비는 지금 몇 사람만 지금 가뭄에 콩나듯이 입은 거죠. 이게 북한의 현실이에요. 우리가 행사하면 우비 다 준비 안 하나요? 수만 명이 다 우비 준비하지. 자, 미안하다고 얘기하는 거예요. 지금 가을비에 찬바람까지 싸늘한 날씨에 불구하고 뜨거운 복무정신을 뜨겁게 마주했기 때문에 생각합니다. 하나 같은.
자, 이제 무기 좀 볼까요? 무기 좀. 자, 이게 고질적인 얘기입니다. 고질적인 얘기. 이게 화성 20형이거든요. 이게 지금 뭐예요? 이게 20형에서 나오는 이게 매연이에요. 매연. 이것도 봐요. 지금 앞부분에서 매연이 어마어마하게 나오죠. 이게 주석단 김정은 앞을 지날 때 나오는 매연이에요, 지금. 아니, 화성 20형이라고 세계적으로 자랑하는 ICBM을 보여주면서 이 지금 엔진 문제도 지금 연소 문제도 해결을 못한 거죠. 에이, 뭐 그럴 수도 있지. 차가 크니까. 아니에요. 또 볼게요. 자, 이게 북한이 자랑하는 화성 20형입니다. 이 천마 20형 신형 전차입니다. 이것도 딸랑 5대 나왔어요. 5대. 한 번 한 10대쯤 나와야 되는 거 아니에요? 이 앞에 선도 차량 하나 가고. 자, 이거 보세요. 여기 지금 김정은이 앉아있는 주석단이거든요. 여기 김정은이에요. 여기. 지금 봐요. 지금 매연을 내뿜고 있죠? 지금 여기서. 자, 요건 지금 선두에 가는 차량, 얘가 매연을 내뿜고 있어요, 지금. 이건 뭐예요? 지금 뒤에 얘 또 매연을 내뿜고 있잖아요. 이 사람 불쌍하네요. 카메라맨인데. 매연을 내뿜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 탱크 심장 파워팩, 엔진, 변속기, 여기 이 엔진 문제도 지금 해결이 안 된 거예요. 이 정도면은. 그럴 수도 있어? 자, 극단적인 사례가 있습니다. 이건 뭐냐? 이건 김일성 생일 105주년이니까 언제죠? 2012년생이니까 1912년, 2017년입니다. 4.15 때인데, 자, 요때는 이제 선군호라는 탱크였어요. 요때는 많이 나왔잖아요, 지금. 많이 나왔죠, 탱크. 여기는 지금 뭐 9대 나왔네요, 지금. 자, 요 뒤에 가는 게 뭐냐? 이게 어마어마하게 지금 연기가 나죠? 들어오다 고장 나가지고 엔진 매연 때문에 옆으로 빠지는 거예요, 지금. 이게 카메라에 잡혔어요. 참, 이 사람들도 이거 보여주지 말아야 되는데 들켰습니다. 그래서 지금 어떻게 돼요, 지금? 원래 9대가 가야 되는데 뒤에 한 대가 빠졌잖아요. 여기서 빠진 거예요, 지금. 중간에서 빠진 거예요. 여기 있잖아요. 북주력전차 고장으로 열병식 열시 이탈. 세상에, 아니 열병식에서 보여주는데 저렇게 매연을 내뿜어요? 그 얘기는 아직 이 엔진 문제도 제대로 연소 문제도 해결을 못했다는 얘기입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ICBM 부분을 좀 볼게요. ICBM 부분을. 김정은이 국가 핵무력 완성을 선언한 게 2017년 11월 29일입니다. 9일입니다. 여기 뭐라고 그러냐면 이제 김정은이 이 미사일을 쏘라라고 지금 명령을 내리는 거예요. 지금 이게 친필 사인을 하는 겁니다. 사인을 하는 거예요. 그리고 뭐라고 말했냐? 11월 29일 날 쐈어요. 쏘고 나서 바로 그 자리에서 완성이 선언됐다고 그랬어요. 뭐라고 말했냐? 김정은이 한 말이에요.
이 구축 자행 발사대, 그러니까 바퀴가 9개라는 얘기예요. 차를 잘 만들어내고 만들었다는 얘기도 이동식 발사대 세형의 대륙간 탄도로켓을 연구 개발하여 발사에 성공시킴으로써 국가항무력 완성의 역사적 대업, 로켓 공화국 위협이 실현됐다. 그리고 국가핵무력 완성을 선언했거든요. 자, 이 말씀을 왜 드리느냐. 그런데 이게 언제냐? 2017년 11월 28일 날 쏘고 국가핵무력 완성을 선언했는데 15형은 끝나야 되잖아요. 근데 16형은 이제 그 중거리 탄도 그 극초음속 미사일이고 화성 17형을 또 만들었어요. 완성됐다고 그러면서. 몇 번을 쐈느냐? 2020년 2월 27일, 3월 5일, 3월 16일부터 시작해서 2020년 11월 18일까지 1년 사이에 무려 7번을 또 쐈어요. 화성 17형을. 아니 완성이 됐는데 이것도 모자라요. 그 다음에 화성 18형을 또 만들었어요. 그래서 2023년 2월 18일부터 시작해서 2023년 12월 18일까지 또 5번 또 쏩니다. 그럼 쏘지 말아야 되, 이제 끝나야 되잖아요. 자, 그러더니 화성 19형을 또 만듭니다. 언제? 2024년 10월 3, 지난해 10월 30일. 그때 뭐라고 말했냐? 분명히 최종 완결판이라고 그랬어요. 근데 이번에 또 만들었어요. 화성 20형. 이건 아직 시험 발사를 안 했습니다. 시험 발사 안 했고. 그러면서 초강력 전략 공격 무기래요. 아니 최종 완결판이 있는데 뭘 또 만들어요. 이거 아직 시험 발사 안 해봤는데. 얘기는 뭐냐? 기술력이 아직 딸린다는 얘기입니다. 딸린다는 얘기. 그 증거들을 말씀드릴게요. 제가. 자, 이거 보세요. 자, 이거는 이제 이 과거에 썼던 북한의 이제 탄도미사일인데 잘 보세요. 김정은 서 있죠? 김정은 서 있죠? 자, 요 발사대를 지탱하는 요게 유압 그 축인데 여기를 자세히 보세요. 여기는 시멘트로 돼 있죠. 시멘트로. 요 밑에는 아니죠. 턱이 있죠. 턱이. 그러니까 이동식 발사대는 어디든 가서 쏴야 되는데 요 발사 차량 중량을 감당할 수가 없으니까 일반 노지는 이 시멘트로 만든 판이 있고 요 밑에 요 턱 밑에다 지금 마음대로 쏘는 것 같지만 미리 준비된 사이트에서밖에 못 쏘는 거예요. 첫 번째 기술적 한계가. 더 재밌는 거 말씀드릴게요. 잘 보세요. 여기에 이게 이제 2022년 11월 18일 화성 17형을 발사할 때인데요. 자, 김정은이죠? 여기 뭐라고 써 있죠, 지금? 보이시나요? 이 321이라고 써 있죠, 숫자가. 요 이동식 발사대 차량의 숫자를 잘 보세요. 여기 321이라고 써 있습니다. 여기도 321이라고 써 있죠? 여기 주에 또 여기 데리고 나왔네요. 주에 데리고 나오면서 이제 이걸 발사합니다. 자, 지금 올라가죠? 하늘 높이. 하늘 높이 올라갑니다. 지금 쐈어요. 자, 제가 요 321이라고 쓰여 있는 숫자를 잘 좀 보시라고 그랬어요. 발사대 차량을.
자, 화성 17형 발사대 차량 321호. 자, 뭐라고 써있죠? 그 321호라고 그랬어요. 자, 노동신문이에요, 이게. 신형 대륙간 탄도 미사일 화성포 17 형 발사대차 321호. 아까 제가 321호라고 그랬죠? 예. 조선민주주의인민공화국 영웅칭호를 수여한대요. 아니, 세상에 발사대 차량에 영웅칭호를 수여하는 것도 웃긴데, 자, 제가 아까 321호라고 그랬죠? 자, 321호 영웅칭호를 하고 사진을 찍었는데 이 차량을 보세요. 여기 322라고 써있죠? 아니, 321호에 상을 줬는데 왜 322호입니까, 차량은? 여기 써있잖아요. 공화국 영웅칭호 금별메달 국기훈장 제1급 수여 했거든요. 근데 여기 321이 아니에요. 여긴 321이었잖아요. 이 차를 준 거예요. 쐈으니까. 근데 기념 촬영은 322를 하고 했습니다. 자, 이 비밀이 이제 곧 이제 알려집니다. 이것 때문이에요. 자, 요게 그 321에서 차량 이제 미사일 발사하는 장면이거든요. 잘 보세요. 지금 미사일 발사했죠? 자, 화염이 지금 어떻게 돼요? 이 미사일, 탄도미사일 화염은 어마어마하게 뜨겁습니다. 자, 미사일 화염을 잘 보세요. 올라가죠? 이 화염이 어디까지 들어와요? 이 발사 차량 밑으로 들어오잖아요. 그러면은 이 어마어마한 화염이 지금 발사 차량 밑으로 들어와서 지금 밑을 녹여버린다는 얘기예요, 지금. 또 보여드릴게요. 자, 이게 이제 다른 장면에서 잡은 건데, 쐈죠? 쐈어요? 자, 밑에 보세요. 차량 밑을. 이 차량 밑으로 어떻게 돼요? 화염이 들어오죠? 들어오죠? 그리고 이 장면에서 어떻게 돼요? 화염이 앞으로 나오잖아요, 지금. 아니, 발사 차량 안으로 저 ICBM 발사하는 열이 지나가면 이 차가 나만 알겠습니까? 이렇게 되는 거죠. 화염이. 그러니까 발사 321호한테 상을 주지만 이 321호는 이 하부가 모두 이 화염에 의해서 손상을 입었기 때문에 이동을 할 수가 없었던 거죠. 그러니까 이동시켜서 찍은 사진은 322호가 되는 거죠. 이게 북한의 기술적인 한계예요. 자, 그러니까 뭐 겉으로는 어마어마해 보이지만 이게 지금 현실입니다. 자, 다시 <laughs> 보여드릴게요. 321호에서 쐈고 321호에 조선민주공화국 영웅칭호를 수여했는데 322호를 배경으로 사진을 찍어야만 되는 우픈 현실이 바로 북한의 기술력입니다.
자, 북한은 ICBM 맨날 떠들었지만 아직까지 정각 발사, 정상적인 각도로 발사를 해본 적이 한 번도 없습니다. 올라갔다가 이렇게 떨어지는 시험만 했어요. 그리고 ICBM이 성공하기 위해서는 대기권 밖으로 나갔다가 재진입을 해야 되거든요. 이렇게. 그 재진입할 때 열이 많이 나요. 대기권 때문에. 그래서 북한은 재진입 못했지 그랬더니 지들이 하는 말이 이렇게 올라갔다 직각으로 떨어지는 게 더 열이 많이 나니까 이게 재진입 시험이 더 어려워 이렇게 핑계를 대는데 그건 아니에요. 이 대기권을 들어올 때 15도, 25도 각도로 들어오는 이게 더 어렵습니다. 왜냐하면 이렇게 떨어지면 열이 골고루 발생하지만 이렇게 떨어지면 어떻게 되죠? 열이 밑에 발생하거든요. 그럼 이게 이걸 방치하면 이게 열 때문에 무게중심이 틀어져서 제대로 못 가거든요. 이게 훨씬 어려운 기술이거든요. 자, ICBM 정상각도 발사도 일본 열도 넘어가는 ICBM 쏜 적 없어요. 탄도 재진입, 다시 재진입하는 시험 정상각도 안 해봤어요. 다탄두랍시고 보여줬지만 아직 다탄두 시험을 안 해봤어요. 그 다음에 nuclear triad, 핵무기 선진국 미국은 ICBM은 지상에, 비행기에서는 전략폭격기에서 핵탄두 탑재 ALCM, 항공기 발사 순항미사일, 그 다음에 잠수함에 쏘는 SLBM, 이게 삼축 체계거든요. 이거는 꿈도 못 꾸죠. 그러니까 뭐 기차에서도 미사일을 쏘고, 그 다음에 저수지 안에서도 쏴보고, 그 다음에 깡통 같은 최연함 같은 거 만들어서 진수 자빠지는, 자, 이런 것들에서 쏘는 겁니다. 본다 그러면은 북한이 이번 여러 가지 모습을 보여줬지만, 그 다음에 이 천마호 한 개 ICBM 아직 시험 발사도 안 해봤고 정상각도 발사 안 해봤고 그걸 또 서둘러 보여줬고, 그 다음에 제일 마음에 담겨 아팠던 거는 그 본인도 말했지만 찬비 오는데 찬바람 부는데 쌀쌀한데 우비조차 마련하지 못하는 열병식이 이번 북한의 열병식이었습니다. 자, 그리고 정찰위성을 김정은이 그렇게 가지고 싶어 하거든요. 2024년 지난해 세 번 정찰위성을 발사하라고 지시를 했는데 2024년 5월 첫 발사 실패 이후에 북한은 한 번도 정찰위성 발사를 시도를 하지 못했습니다. 정찰위성 선진국인 러시아가 도와줬다면 할 수 있었겠죠. 그러니까 이것도 사실 북러 간의 군사협력도 생각보다 쉽지 않다라는 걸 알 수가 있는 거죠. 예, 이번 10월 10일 북한 열병식의 이모저모 오픈 현실까지 좀 봤고요.